논란에 쐐기를 박은 인물이 있습니다. 바로 파격 승진한 동부지검장으로 파격 승진한 임은정 지검장인데요. 목소리 한번 들어보시죠.
검찰이 지금까지 잘못 행동했던 봐주기 수사, 거짓말 이런 것에 대해서 검찰이 감수해야 될 것이고요. 바뀐 모습을 보여주지 않으면 검찰은 정말 해체에 가까운 개혁을 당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검찰은 정확도를 의심받아 고쳤을지 버려질지 기로에 놓여 있습니다. 검찰권을 감당할 자격이 있는가? 우리는 이제 대답을 해야 합니다.
자, 임은정 검사장이 됐죠. 또다시 검찰을 향해서 수위 높은 발언들을 더욱더 쏟아내고 있습니다. 어떤 얘기들이 더 나왔는지 한번 보여주시죠. 검찰의 장례를 치르는 장의사가 되겠구나라고 생각한 지 오래됐다. <laughs> 발언이 좀 셉니다. 장의사 역시 막중한 역할이다. 잘 감당해 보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장례를 치러주는 장의사 역할을 본인이 잘해서 검찰을 확실하게 장례를 치르겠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건 변호사님 어떻게 보셨습니까?
제가 이제 신임 검사로 교육을 받을 때요.
네.
검사들은 이제 타고 다니는 차도 어느 정도 이제 국산차여야 되고 자신의 품위를 유지하고 국민들에게 청렴함을 보여줄 수 있게 스스로가 청렴한 것도 중요하지만 그렇게 보이는 것도 중요하다라고 교육을 받았고 SNS 사용에 있어서도 내 개인의 발언이 아니라 검찰 전체의 발언을 대변할 수 있기 때문에 SNS 사용할 때 굉장히 신중해야 한다라고 저는 교육을 받았습니다.
네. 네. 네.
그런데 저는 이제 임은정 검사장이 검사장이 되었기 때문에 이전에 어떤 개혁적인 발언을 할 때와는 조금 달리 지금은 이제 검사장으로서 동부지검에 있는 수많은 검사들을 리더십으로 끌어안고 검찰개혁 앞에 후배 검사들이 굉장히 두려워하기도 하고 불안해하기도 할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 감싸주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좋은 방향으로 개혁을 하는 것이다 라고 차분히 설득하는 그런 행보를 보일 것 같았는데 이 개인의 SNS에 이런 부분을 이렇게 가감없이 올리는 게 과연 이 동부지검에 있는 후배 검사들에게 어떠한 영향을 끼칠 수 있을지, 그래서 지금은 이제 역할이 달라졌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검사장으로서 조금 더 이제 당혹해하는 후배 검사들의 마음을 조금 어루만지면서 정부가 추진하고 있는 검찰개혁안이 조금은 부드럽게 녹아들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저는 조금 더 현명한 방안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요.
네.
발언의 수위가 굉장히 세다라고 저도 개인적으로 생각이 듭니다.
네. 그러니까요.
네.
검찰 장의사. 검찰 장의사. 검찰에서 여러 가지 생활을 하고 또 뭐 좌천되기도 했지만 또 그래도 검찰 내부에서는 그래도 어느 정도, 그리고 또 외부에서 봤을 때 임은정 검사 모르는 사람이 또 없잖아요. 근데 이제 동부지검장이 되자마자 사실상 첫 일성에 가까운 발언이었는데 검찰 장례를 치르는 장의사가 되겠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적어도 동부지검에서 임은정 검사장을 믿고 함께 근무해야 하는 그 일선의 검사들 입장에서는 지검장이 장의사가 되겠다고?
네.
이렇게 생각하면 어떨 것 같습니까?
그러니까 조직을 대표하는 사람 아닙니까?
<laughs> 네.
저는 근데 검찰 개혁에 대해서 본인이 어떻게 생각하는지 그 정의를 묻고 싶어요. 검찰 개혁의 본질은 뭐냐면 정치 권력으로부터 얼마나 독립돼서 중립적인 수사를 할 수 있느냐가 가장 중요한 거 아닙니까?
네.
그게 검찰의 이름이든 아니면 뭐 공수처의 이름이든 경찰의 이름이든 결국은 살아있는 권력에 대해서 외압에 굴하지 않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 검찰 개혁은 뭡니까?
네.
사실상 이재명 대통령이 막강한 권한을 가지게끔 중대 수사청을 만드는 거야. 중대범죄수사청을 행안부 밑으로 보내는 거고 행안부 밑에는 공수처, 해경, 경찰까지 다 같이 있는 겁니다. 그런데 그거를 또 여러 수사기관들 사이에 어떤 수사를 조정하고 통제하고 감찰까지 하는 기능은 국가수사위원회가 만들어지는데 그거는 또 국무총리실 산하에 있습니다. 결국은 대통령과 국무총리, 국가수사위원회를 통해서 이거를 컨트롤하는 거거든요.
네.
심지어 청문도 할 수 있고요. 앞으로 법무부 장관이 검사에 대해서 파면, 징계까지 할 수 있는 권한이 생겼습니다. 결국은 지금의 일련의 상황이 국민들을 위한 검찰 개혁, 수사기관 개혁인지 아니면 살아있는 권력은 뭔가 그립감을 잡고 계속할 수 있고 죽은 권력만 타겟팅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지를 냉정하게 봐야 되고 저는 무엇보다도 조직의 장은 정치적으로 편향된 사람이 오면 안 됩니다.
네.
왜냐하면 제3자 관점에서 정치적으로 한쪽에 기울어져 있다는 거는 누구나 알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이 임은정 검사장께서 뭔가 본인의 어떤 검사로서의 어떤 업무, 실적으로서 평가받아서 그 자리에 갔는지 아니면 민주당 쪽에서 얘기했던 윤석열 정부에 대해서 끊임없이 비판을 하고 검찰을 악마하는 그 과정 속에서 목소리를 냈는지 그 후자가 더 아니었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알겠습니다.